안녕하세요. 날씨온 윤지향입니다. 팔월 삼일 수요일부터 팔일 월요일까지의 주간 예보입니다. 이번 예보 기간 동안에는 기압골과 태풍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 소식이 잦은데요. 이미 많은 비가 내려 지반이 약해진 상태입니다. 산사태나 침수 등 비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자세한 주간 예보입니다. 우리나라 서쪽에서 기압골이 다가오면서 수요일은 전국에, 목요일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오겠습니다. 금요일과 토요일은 전국 대부분 지방에 구름만 많겠고요. 점차 제구 호 태풍 무이파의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겠는데요. 토요일 제주도를 시작으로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올 것으로 전망됩니다. 아직 태풍의 이동 경로와 속도가 유동적이기 때문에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예보 기간 동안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요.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겠습니다. 주간예보였습니다.